밭글로 지금 다 돌고 계시던데 지금 마지막 의장께서 회견문 손질 작업을 하고 지금 계십니다. 네 시 반에 정각에 아마 연단에 오셔가지고 회견문을 낭독하신 다음에 기자 여러분들의 질의응답을 받는 형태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회견문과 관련된 질의응답에 좀 국한해서 질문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해주세요.
잘 안 들리세요?
마이크 테스트 한번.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둘 둘.
예, 알겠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예고해드린 대로 우원식 국회의장님의 그 최근에 국회 현안 관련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회견은 먼저 우원식 회, 의장의 모두 발언을 먼저 듣고요. 이어서 기자분들과 질의응답을 갖는 그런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원식 국회의장님의 오늘 회견 관련 모두 발언 듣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회의장 우원식입니다. <clears throat> 추석이 다음 주로 다가왔습니다. 치솟, 치솟는 물가만으로도 명절 셀 일이 걱정인데 의료 대란까지 겹쳐 불안감이 더해지고 있어 더욱 마음이 편치 않으실 줄로 압니다. 나란 일을 하는 사람 누구나 국민 여러분께 크게 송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국회가 해야 할 가장 큰 일, 절대적 책무는 한시라도 빨리 의정 갈등이 해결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조속히 국민의 불안을 덜고 피해가 더는 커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어렵사리 여야 의정 사회적 대화의 입구에 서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내디뎌 문을 열어야 합니다. 많은 국민이 반년 넘게 불편과 고통, 희생을 감내한 끝에 막다른 곳에서 여야 의정 협의체의 현실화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어떻게든 살려야 합니다. 그야말로 일각이 여삼추 문제 해결을 기다리고 촉구하는 국민의 간절한 심정을 판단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온전한 여야 의정 협의체 가동에 역량을 집중해야 합니다. 대화가 시작되더라도 한순간에 타결에 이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만, 그래서 더욱 겸손하고 진지하게 난관을 헤쳐나가야 합니다. 사회적 대화의 출발은 상호 간 신뢰와 존중입니다. 먼저 대통령과 정부가 훨씬 더 유연하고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상황이 이렇게까지 온 것에는 대통령과 정부의 책임이 가장 크다는 것이 국민의 평가입니다. 대통령께서 직접 사태 해결의 의지를 밝히고 의료계가 대화 테이블에 앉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하는 최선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대화를 통해 해법을 찾겠다는 진정성을 이제는 제대로 보여야 합니다. 여야 의정 협의체의 출범과 실효성 담보를 위한 기본적 신뢰 조치입니다. 국회가 대신할 수 없는 일입니다. 모든 해결 방안을 열어놓고 대화를 시작하는 것이 국민에 대한 도리입니다. 의료계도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써 국민의 불안과 고통을 더는 일에 동참할 것을 요청합니다.
국회도 당면한 최대 현안인 의정 갈등 해결에 집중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주가 조작 사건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을 비롯한 세 건의 쟁점 법안이 본회의에 부의되었습니다. 국회법 절차에 따라 신속히 처리하자는 것이 야당의 요구입니다. 두 건의 특검 법안과 관련해서는 그동안 여러 단위에서 조사와 수사가 있었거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 의문 해소와는 거리가 멀다는 여론이 높습니다. 그간의 과정을 국민이 납득하기 어려우니 의혹을 해소해야 한다는 여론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국회로서는 가부간의 판단을 해야 합니다. 다만 지금으로선 국민이 처한 비상 상황에 집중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이 국회의장의 판단입니다. 이제 비로소 여야 의장 간 대화 가능성이 생겼고 환자와 피해자, 국민들 속에서 다소나마 기대감이 생기고 있습니다. 대화 협력의 분위기가 단절되지 않도록 야당이 법안 처리 시기를 조금 유연하게 하는 것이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특검 법안 등 본회의에 부의된 법안은 추석 연휴 이후인 십구 일에 처리할 수 있도록 양당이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여야 의정 협의체 가동에 집중합시다. 거듭 강조합니다. 의료 대란의 위기, 의료 대란의 우려를 낳고 있는 의정 갈등 해결이 우선입니다. 국민의 불안을 키워서는 안 됩니다. 정부도 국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의 요구라는 공동의 목표를 기준점으로 야당은 특검법 강행에 한 걸음 물러서시고 대통령과 정부는 신뢰 회, 대통령과 정부는 신뢰 회복에 필요한 조치를 취함으로써 여야 의정 협의체가 조속히 출범하여 의정 갈등을 해결할 수 있도록 지혜를 발휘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원식 의장님의 모두 발언 들으셨고요. 이어서 다음 순서로 어, 언론인 여러분들과의 질의응답이 이어지겠습니다. 질의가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고요. 아, 질의에 앞서서 소속과 성함을 밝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네.
예, 시사인 시사인 주한 기자입니다. 십구 일을 이제 다시 상정할 수 있는 어떤 기한으로 협의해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십구 일까지 여야 의정 대화가 제대로 원활하게 굴러가지 않으면 그때는 어떻게 하실 생각인지 궁금합니다.
여야 의정 어, 대화, 대화는 이미 제기가 됐고 상당한 그 어, 접근이 되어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시간을 오래 끌 일은 아닙니다. 특히나 이번 추석 기간 동안, 연휴 기간 동안 국민들의 걱정이 매우 크기 때문에 어, 이 일과 관련되어 있는 분들은 추석 기간을 휴식의 기간이 아니라 문제 해결 기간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간을 괜히 오래 끌다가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집중해서 문제를 풀어달라고 하는 저의 요청입니다.
네, 다음 질문.
네.
마이크.
저 동아일보 이지훈입니다. 야당에서는 그러니까 그 저 공소시효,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 관련해서 공소시효가 지나기 전에 특검법을 성, 성안하려면 통과시키려면 지금 십 일에 무조건 해야 된다는 입장이었는데 십구 일 날 하더라도 공소시효 전에 가능 처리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어, 그런 문제까지 검토를 한 것입니다. 네.
네, 다음.
네.
네, 아시아경제 오지은입니다.
네.
그 야당에서 특검법 두 건 외에도 지역화폐법을 안건으로 올려달라는 요청이 있었는데 이거는 좀 특검하고는 별개의 사안인 것 같아서요.
네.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세 개의 쟁점 법안이 올라왔는데 어느 하나를 선택해서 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국회는 국회의장이 선택적으로 한 법안을 택해서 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보여지고 앞으로도 그런 관례를 유지하는 것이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부의된 안건은 그때그때 처리한다. 아, 이런 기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세 개의 법안이 처-, 올라온 것은 같이 처리되어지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티비조선 정세희 기자입니다. 그, 아, 네. 그 앞서 말씀하실 때 보면은 이게 그때그때 처리하고 부의된 세 개의 안건은 처리하는 게 맞다는 입장을 밝혀주셨는데요. 그러면 십구 일 날 만약에 여야가 일정을 합의하지 못한다고 하면 십구 일에는 무조건 세 개 법안을 올려서 처리하겠다는 입장으로 저희가 해석을 해도 될까요?
조금 지켜보시죠. 그러니까 이 본회의를 결정하는 것은 국회의장이 여야와 협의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기준을 가지고 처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언론인. 네.
네.
채널A 구자준입니다. 여당 쪽과도 이야기를 나누신 건가요?
네, 제가 어, 여기 들어오기 한 이십 분 전에 추경호 대표한테도 이런 입장을 이야기하겠다고 어, 그 사전에 전화로 이야기했습니다. 그 양당에 다, 다 얘기를 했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앞줄.
네, 와이티엔 강민경입니다. 그 아무래도 그 세 가지 쟁점 법안을 올리려 했던 그 민주당의 반발이 가장 거셀 것 같은데 방금 전에도 있잖 사실 기자들의 백브리핑을 좀 거절을 했거든요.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설득해 나가시면서 좀 더 입장을 푸실 예정이신가요?
국회의장으로서는 국민의 가장 큰 걱정을 먼저 해소해 나가도록 노력하는 것이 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만 어, 국회의장의 중립은 여의 편이냐 야의 편이냐, 여도 아니다 야도 아니다 이게 아니라 국민 편이어야 된다. 어, 중립이라는 것은 뭘 가치가 아니고 국민을 지키려고 하는 그 가치를 지켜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금은 무엇보다도 어, 의정 갈등으로 초래된 이 불안감을 해소하는 일이 무엇보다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판단을 한 것이고요. 어, 그래서 우선은 어, 이 그 의정 갈등을 해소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고 여기에 집중하자. 그리고 제가 야당에게도 어, 그, 그 법이 야당이 정말 급하다고 이야기, 저, 말씀하시고 어, 그러고 있습니다만 그것도 조금 유연하게 생각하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의 태도입니다. 그거를 저는 오늘 아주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회도 어, 야당한테 이렇게 그 일부 한 발 유연하게 양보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들의 가장 큰 걱정은 의정 갈등을 풀어서 어, 의료의 문제를, 이 불안감을 해소해 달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 풀려면 역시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가 해법을 내놔야 됩니다. 어, 이제 그거를 또 한편으로 강력하게 지금 촉구하고자 어, 이 오늘 기자회견 한 것이거든요. 이제 그런, 그런 점도 함께 어, 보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본회의가 진행되고 있는 관계로 질문은 한두 개 정도만 더 받고 끝내겠습니다. 네, 앞, 네, 앞줄.
네.
네. 괜찮습니다. 마이크 지금 가고 있으니까요. 네.
아, 네. 프레시안 한예섭 기자입니다. 그 윤석열 대통령의 그 전향적인 입장 변화를 요구하셨는데 이게 혹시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야당 쪽에서 주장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여야의정 협의체 구성 전 사과나 어떤 인사 조치 이런 것까지 포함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어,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야당에서도 그렇고 또 여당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옵니다. 국회의장은 그중에 어떤 의견을 지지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어, 것은 아닙니다. 이 대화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이고, 그래서 어, 정부 여당이 이 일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정부 여당이 아주 깊숙이 고민하고 내놔야 된다. 진지하게 진정성을 인정받을 수 있도록 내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또 의료계에 대해서도 어, 그 이 문제는 해결되어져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의료계에서도 이 대화에 대해서 보다 더 진지하게 임해 주십사 하는 그런 부탁도 함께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특별한 한 가지 방안들에 대해서는 저는 이야기하기보다는 대화를 잘 유지할 수 있도록 필요하면 이쪽에다도 촉구하고 저쪽에다 촉구해 가면서 여야 의정 대화를 잘 이끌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앞으로도 해 나갈 것입니다.
네, 곧, 네, 마지막 한 분, 예, 줄.
이만희 국토부 기자인데요. 그 아까 제시해 주신 시점이 십구 일에 이제 합의가 안 되면 이제 법안을 처리할 것이냐, 이제 지켜보겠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지켜본다기보다는요, 어, 이, 이거는 합의하는 것이 아니고, 어, 국회의장이 여야와 협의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여야가 허-, 협의를 해서 국회의장이 제시한 십구 일에 할 수 있도록, 어, 기간을 많이 둔다고 좋은 게 아니니까. 그래서, 어, 그러, 그렇게 당부를 우선 드리는 겁니다.
그 시점 안에 좀 중재안이나 타협점을 마련해 주실, 직접 마련해 주실 가능성도 좀 있을까요?
제가 중재안을 낼 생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당사자들, 어, 여, 여도 야도 당사자고 정부도 당사자고 의료계도 당사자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잘 대화를 통해서 해법을 찾아야죠.
네, 질의응답은 이걸로 정리를 하고요. 오늘 이것으로 최근에 국회 현안과 관련된 우원식 국회의장의 기자회견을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자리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